안녕하세요. 맘띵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요즘 여러분들, 여러분 고등학생 여러분 좀 많이 바쁘시죠? 좀 과세 그 생활기록부 때문에 지금 뭐 수학 세특 쓰고 뭐 엊그저께는 뭐 정보 세특, 뭐 수학 세특, 뭐 영어 세특 이렇게 뭐 좀 세특을 좀 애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는 과세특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마 과세특 하나만 보더라도 평가자는 아이를 선발할 정도로 과세특에는 아이의 학업 역량이라든지 인성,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학종의 사 대 요소가 다 들어있습니다. 더구나가 학교에 충실했는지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창체 활동 글자 수가 줄어들었잖아요. 뭐 자율 동아리, 아니 자율 동아리 진로 활동 같은 경우는 오백 자, 그러니까 바이트는 천오백 바이트로 줄어들어, 절반으로 줄어들었는데 과세특은 줄어들지가 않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근데 과세특에서는요, 세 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과세특에 이 세 가지가 빠져 있으면 정말 진짜 막 뭐 뭐랄까 앙꼬 없는 찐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되는데 그 세 가지를 여러분들 정말 반영하려고 노력하시고 이 세 가지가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먼저 점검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과세특은요, 과세특 따로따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다른 생기부들과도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뭐가 있을까요? 수상 경력도 있겠죠. 창체활동, 자율활동도 있고 동아리 활동, 독서활동, 진로활동도 있단 말이에요. 그 창체 활동 그런 기록들도 과세특과도 유기적으로 연결돼야 돼요. 유기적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은 과세특에서 정말 좋은 기록을 우수한 기록이 나왔으면 창체 활동에서 그만한 역량을 받쳐준 근거 글이 나왔기 때문에 둘이 솔직히 일치가 돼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하나의 스토리가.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종류의 관심이 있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뭐 수학에서 정말 뭐 비판적 사고로 분석적 어떤 문제 아주 예리하게 풀더라 그런 게 나왔다라고 하면 뭐 자율활동이나 진로특강 토론 수업을 했다, 그 토론에서도 그게 분명히 받쳐줘야 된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야지만 일관된 스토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또한 제가 수상 경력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가 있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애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 학생이 영어 영작 대회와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 상을 탔어요. 수상한 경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대단하다. 영어 말하기 대회 그때 그 학생이 뭐 지구 온난화인가? 아, 지구 온난화인가? 뭐 거기에 관해서 지금 이렇게 그 이제 뭐 예방 어떻게 해야 된다. 그걸 오 분짜리 해가지고 뭐 영어 말하기 대회에서 뭐 아무튼 뭐, 뭐 대상인가 탔는데, 과세특 보니까 그냥 평범해요. 영어 내용이 그 기록들을 보니까. 그래서 영어 세특 날보다는 특별한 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이렇게 영어 말하기에서는 우수한 성적을 탔는데 왜 영어 세특이 왜 특별한 점이 없고 평범하지, 왜 발전 가능성이라도 심화적인 게 없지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이 아이 자세 의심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만한 뛰어난 역량을 보여줬으면 과세특에서 받쳐주고 있는지 안 받쳐주는지 그 점 꼭 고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과세특에 나와야 될 것은 자기의 주도적 학습 자세, 즉 능동적인 자세가 있는지 없는지도 반드시 기록되어야 됩니다. 이게 왜 그 말씀을 하시냐면 국어부터 모든 전 과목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다 찍으면 좋아요. 그런데 어떤 과목이 좋으면 어떤 과목이 약한 과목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기가 뭐 국어는 이 등급인데 수학은 약해서 뭐 사 등급, 오 등급 나오는 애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약한 과목은 그대로 둬야 될까요? 아닙니다. 약한 과목은 그래도 그 과목에 이해를 하기 위해서 그, 그 다음에 그 과목에 대해서 자기 걸로 만들기 위해서 막 노력하고 선생님한테 질문하고 그 다음에 수업 중에 뭐 그 더 뭐 선생님 눈을 맞추면서까지 노력하는 그런 능동적인 자세, 학업의 욕구를 보여주는 기록이 나와줘야 된다는 점이에요. 근데 그것은 인성도 될 수 있겠지만 평가자 입장에서 매우 또 중요한 항목으로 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아이가 자기 대학교로 온다고 해서 공부를 잘 다 모든 걸 다 수월하게 공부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려운 학문을 분명 이 아이가 접하게 되는데 어려운 학문을 접했을 때 이 아이가 포기한 학생을 평가자는 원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든 이해하고 따라잡으려고 기를 쓰는 학생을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운 과목이 있다라면 자기 주도적인 자세, 그 다음에 막 알려고 하는 자세, 열정, 그 다음 토론에도 집중적으로 참여하는 자세, 팀 프로젝트, 자기가 약간 팀 프로젝트에서도 어떻게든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자세가 반드시 기록이 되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과세특에는 무엇이 들어야 될까요? 그렇죠. 전공 적합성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당연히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와 관련된 교과는 우수한 성적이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우수한 성적만으로는 자, 그 전공 적합성이 보일까요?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융합 역량, 그러니까 융합 역량, 융합 인재, 융합 인재를 많이 선호하잖아요. 융합 역량도 보여줘야 되거든요, 과세특에서. 그래서 자기 자신이 희망하는 학과와 관련된 교과목 과세특은 받쳐줘야 됩니다. 그만한 활동들, 그만한 역량들을 받쳐줘야 돼요. 그래서 그 역량들의 생활기록 과세특에 충분히 받쳐졌는지, 전공 적합성을 보여줬는지, 그 다음에 융합형 인재라는 것을 보여주었는지를 반드시 나타내, 나타내 줘야 합니다.
더구나가 이 융합형 인지, 융합형 역량 같은 경우는요, 정말 과목 간의 뭐 공통점, 그 다음에 연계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과목 간의 연계해서 심화 학습을 한다라든지 정말 다양하게 연계시킬 수가 있어요. 그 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엊그저께 제가 한 여학생을 이렇게 상담을 한, 어, 컨설팅을 하게 됐는데, 이제 그 여학생 같은 경우는 수학 과세특을 쓰면서 뭘 하게 됐냐면은 좀 뭐 수학적 통계 그 있거든요. 통계에 관한 오류에 관해서 제가 그 책을 추천해 줬어요. 그래서 그 책을 수학 과세특에 쓰면서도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뭐, 음, 이제 이렇게 과세특을 넣었는데, 또 사회 세특을 쓰라고 하더라고요. 사회 세특에서 말 그대로 뭐가 있었냐면은 사회, 아, 영어, 영어네요. 영어 세특인데 일과에서 이제 육과까지 총 배운 것 중에서 자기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영어 예문, 그과 영어 예문을 찾아서 그와 관련된 책을 연계시켜라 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제 그 여학생 같은 경우는 정치 외교학과라서 이제 통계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수학적 통계, 수학적 그 아까 통계에 관한 책을 추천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쭉 보니까 그 이 단원인가 삼 단원에 이 내용이 있어요. 뭐 심각한 오류 해가지고 통계를 그대로 믿어서는 되지 않는다. 통계는 이렇게 볼, 이렇게 볼 때 저렇게 볼 때 다르다라는 게 영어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수학과 당연히 자연스럽게 연결시켰어요. 정말 좋은 거죠. 이게 바로 융합형 인재를 보여주는 거죠. 그 아이는 통계는 수학적 세특을 하기 위해서 썼지만 영어는 뭐가 된 거죠? 영어는 아하, 그것을 수학적인 역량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분명 이 아이가 인문계 학생이지만 수학적 사고력도 있는 융합형 인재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방법, 이런 방법들이 과세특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생활기록부는 여러분 혼자서 만드는 건 아닙니다. 생활기록부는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 이 세 가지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활동했던 거 있죠. 학교 활동을 열심히 했던 모습들, 그리고 배운 점들, 동기, 그게 드러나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의 진로와 관련된 개인 활동들이 동기, 과정, 배운 점, 그리고 대학교 들어가서 어떻게 심화시킬 것인지가 꼭 드러나야 됩니다. 그럼 세 번째, 뭐가 나와야 될까요? 관찰자 기록이 들어가야 됩니다. 관찰자가 누구시죠? 네, 맞습니다. 담임 선생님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삼자 입장에서 본 여러분의 역량은 선생님이 기록해 주셔야 돼요. 이 세 가지가 여러분들의 대학교를 잘 가는 학종의 비밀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